첫째로, 어, 첫째로, 어, 이, 이 창조의 법칙이야. 여기서 잠깐, 어, 발전이라는 말의 개념을 잠깐 말씀하겠습니다. 발전이란 뭐냐는 말이죠. 어, 이 낮은 상태에서, 낮은 상태에서, 어, 높은 상태를 향해서, 어, 전진 운동하는 걸 발전이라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어, 단순한 단계에서, 단, 단순한 단계에서, 어, 복잡한 단계를 향해서 또, 어, 전진해가는 거, 이것도, 어, 발전이라고 보는 것이고, 또 낡은 단계에서, 어, 낡은 단계에서, 어, 낡은 단계에서, 구단계, 낡은 단계에서 또, 어, 어, 새로운 단계를 향해서, 어, 발전, 또 전진하는 것. 이런 운동을, 이런 전진운동이죠. 전진운동. 이것을 발전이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그 발전의 예가 뭐냐 한 말이죠. 이 나무에서 씨를 심거든, 씨를. 어, 씨를 심으면 씨 하나에서 싹, 싹 트거든. 그럼 씨에서 싹 나서 나중에 이제 열매가 다 맺어가서 여기서 많은 씨가 또 열매 맺거든? 그럼 씨 하나, 하나, 하나에서 단, 단순한 단계에서 복잡한 단계야. 하나에서 많아진 단계야, 복잡한 단계야. 그건, 그건 식물이거든. 식물이 자라는 거야. 식물이 생육하는 거라. 그 다음 또 낡은 단계에서, 이거, 이건 낡, 낡은 씨거든. 이건 새로운 씨거든. 낡은 단계에서 새로운 단계. 그 다음 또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야. 이건, 이건 낮은 높, 높은 단계거든. 어? 어, 나, 낡으니까 낮은 단계야. 어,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이런 단계를 향해서 이 전진은, 이 전진이 전진이 후퇴하는 게 아니고, 어, 전진하는 그 운동을, 이것을, 어, 어, 저게 발전이라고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생육이라든가 생육하는 거, 식물이 생육하는 거라든가 혹은 또 동물이 예, 생육하는 거라든가, 이거 전부 다 아, 발전의 개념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우주도 이때까지 저번 때 말한 것처럼 쭉 발전해왔다고 그러거든. 그 사실 발전했단 말이야. 그 뭐냐면 그 맨 처음 단, 단순했거든. 아주 무한히 적은 점에서부터 나왔다. 이렇게도 지금 학자 말하는 판이거든. 그렇게 단순한 당시에 그래서 복복잡하게 좀 우주가 이렇게 커져왔거든. 그것도 발전이라 그런 말입니다. 예, 그런데 그 발전에, 발전에 뭐냐면 말이죠. 이, 이 과정 보자, 보자 말이요. 씨에서 싹이 나왔거든. 요 새로운, 새로운 질이야, 질. 새로운 질, 새로운 성질이 나왔다 그랬어요. 새로운 성질을 가진 것이 나왔다고 말이야. 또 이것도 커서 또, 또 됐거든. 줄거렸다 그래요. 또 잎사귀 나와. 이것도 새 것이야. 어? 나중에 또 여기서 봉오리 생겨서 봉오리, 꽃봉오리, 이것도 새 것이야. 그 다음 또, 또 이제 꽃이 생겼다. 이것도 새 것이야. 어? 항상 새로운 성질의 것이 나오거든. 그래, 새로운 질의 출현이야. 이것이, 이렇게 새로운 것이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러거든. 이러거든.
발전이란 요컨대, 이 생육이란 요컨대 새로운 질의 출현의 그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새로운 질의 출현이 뭐냐? 원리적으로 말할 때 번식이야, 번식. 예? 주체와 대상이 수정하게 되면 어, 새로운 것이 신생체가 생기거든. 이 신생체 나온다 그 말이야. 어? 새로운 질이 생긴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신생체가 나온다 그 말이거든. 어? 그러니까 신생체가 나오는 그 과정이 그 발전이야. 그러니까 발, 그 신생체는 뭐냐? 창, 창조는 창조. 결과를 볼 땐 그게 예, 신생체지만, 저, 어? 주체와 대상을 수정해서 어, 신, 신생체 생긴다. 그 새로이 창조한 거라. 이렇게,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 그래서 창조의 법칙은 바로 발전이다. 발전. 역사 발전. 그 뭐냐? 발전이 가는 그 과정에서, 쭉 나가는 과정에서 군데군데마다 하나 새로운 게 생겨나고 새로운 게 생겨났어. 어, 가령 기계 발명하고 또 발명하고 또 발명하고 그랬거든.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 그래서 새로운 게 자꾸 생겨나는 거야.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딱 만들었다 그 말이요, 근데. 그러니까 발전이라는 것은 창, 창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서 자꾸 만들어 갔거든. 그래, 창조의 법칙이라는 것은, 역사 발전이라는 것은 창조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그 창조의 법칙, 그래서 어, 적용되는 겁니다. 발전이라는 말, 말하자면 새로운 것이 늘 창조돼 갔다, 그런 말. 그래서 여기서 이 결국 발전의 법칙 뭐냐, 수수법이야, 수수법. 어? 어, 수수법이지만은, 그러지만은 그걸 좀 더 자세히, 예, 다룬다 하면 상대성, 상대성. 상대성의 법칙이야. 모든 것은 다 이, 이 발전하려면은, 발전하려면은 새로운 것이 자꾸 나오려면은 반드시 수수장에 벌어져야 하기 때문에 우선 수수장에 벌어지기 전에 주체와 대상이 서로 상대적 관계를 맺어야 되거든. 그게 상대성이 돼야 돼, 상대성. 그래서 상대성 법칙이야. 모든 것 존재하는 것은 반드시 주체와 대상이라고 하는 그런 상대적 관계를 먼저 맺게 된다 그야. 어? 어, 그건 뭐, 뭐 상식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루, 어, 뭐 증명 안 해도 되거든. 그만큼 다 아는 거야. 어? 혼자서는 안 돼, 혼자서는. 혼자서는 아, 안 되거든. 이 원리에서뿐 아니라 일반 상식으로도 어, 노동자가 혼자서 상품 생산한다고 그러지만 혼자 어떻게 하냐, 그야. 혼자 기계와 같이 기계 움직여야 되거든. 어? 또 기계도 또 발동기가 있고 작동기가 있거든. 그것도 같이 해야 되거든. 어? 또 거기다 또 사무원이나 기술자도 같이 서로 같이 상대 관계 맺고서 관계 저 서로 협조해야 그게 나오거든. 예. 그렇게 거기서 새로운 상품이 나온다 그래. 새로운 질이 신생체가 나온다 그런 말입니다. 그거 할 예지요. 사회 모든 게 다 마찬가지야. 다, 다 반드시 그 주체와 대상이라는 그 관계를 맺어야 되거든. 예. 그렇게 해서 그 다음 그, 그 관계를 맺고서 그 다음 구체적으로 이제 수수 작용하는 거야. 어? 어. 수수, 수수작용.
수정의 법칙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오늘날까지 그런 과학 무슨 저희 그냥 와트가 아, 와트가 이, 이 저, 어, 그, 어, 어, 전기기관을 발명했다 하게 되면 말이죠. 어? 그럼 와트가 다 그 연구할 때 여러 가지 그, 그 환경, 그때, 그때 사회의 그 조건 보고 선 거거든. 어, 그렇게 해서, 어, 이, 이 여러 가지 협조 받아가면서 했다고요. 어? 그래서 수정이에요. 그, 그때 그 당시의 환경과 와트와의 그 관계. 예. 그 다음 또, 어, 또 돈도 필요하니까, 어, 돈을 또 주고받는 관계도 있는 것이고, 전부 다 그렇거든. 어? 그렇게 해서 이게 나온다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또 상극적 관계. 예? 요건, 어, 상, 요건 나중에 상극법이야. 요건 좀 괄호 해놓고, 요거 하지 말고 괄호 해놓고. 요거 뭐냐면 말이죠. 수수작용을 더 강, 강화하기 위해서 창조하는데, 가령 전기가 플러스, 어, 플러스끼리는 서로 반발하거든. 그 대신에 반발 왜 하느냐? 어? 마이너스와 결합하라고 해요. 강하게. 예? 그래서, 어, 자연계에는 이 반발 현상이 있는데, 이 대상하고서 어, 결합하기 때문에 이 반발 현상이 표면에 나타나지 않거든. 어? 자연계에서. 그러나 역사에는 나타나, 역사에는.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부러 악의 주체를 대결하기 위해서 선의 주체를 세워놓거든. 그게 선지선들이야. 그렇게 대결하는 게야. 그렇게 여기서 싸움 벌어지거든. 싸움 벌어지는데 원래 이렇게 해서 이 굴, 굴복하라고 그러는 것인데 사실은 굴복 안 하니까 결국 싸움 벌어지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 수많은 의인들이 다 희생당하고 그러거든. 이게 상극법을 의용하는 거야, 하나님이. 자연계에는 상법이라는 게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데 역사에서는 이게 나타난 거야. 어? 나타나서 어, 이, <clears throat> 대결하게 된다 거야. 그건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중심의 주관의 법칙이야. 중심의 주관의 법칙. 그거 다 있죠. 어? 어, 환경을 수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의 그 섭리적 인물들을 세웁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 인물로 하여금 환경을 수습해서 그렇게 해서 다음 섭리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노아 시대에는 노아를 세웠던 것이고, 또 아브라함 시대에는 그 당시 환경을 수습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세워놓고 섭리했거든요. 그래, 그랬기 때문에 역사에는 많은 그 지도자, 지도자들, 선지 선들이 나왔거든. 예. 그게 뭐냐면 말이죠. 그 주체와 대상의 주체. 그 중심은 주체고 반드시 대상이 필요한 대상이. 그 대상이 바로 환경이라고 해요. 그 환경이 조성되면, 대상이 조성되면 주체가 자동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예? 하나님 예비했다가 등장시거든. 그렇게 해서 수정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합성일치가 돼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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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섭리의 방향으로 이 대상을 이끌고 나간다 그런 말이죠.
예. 그래서 역사에 보게 되면 언제나 아, 그 섭리적으로 어, 중요한 때에는 반드시 섭리적 인물이 등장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그 시대를 수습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 때도 말한 것처럼 어, 그렇기 때문에 환경의 인물을 나눈다, 이런 인상 받죠. 어, 그래서 공산당들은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서 그러니까 물질에서 정신이 나왔다. 유물론을 정당화시키려고 그러거든. 에? 환경은 물질, 물질을 보거든. 어? 어. 그러나 그게 아니거든. 하나님이 다 그 환경이 올 거라고 해서 다 예배, 환경을 조성하면서 예배해 주는 거예요. 예배 줬다가 등장시키거든. 어, 등장시켜서 이렇게 해서 그, 어, 주체와 대상의 관계에서 환경을 수습해 나가도록 했던 겁니다. 그, 그 주체 인물, 인물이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은 다시, 다시 넘어가는 거예요. 어, 어, 다시 똑같은 사-, 비슷한 사건을 다시 세워놓고서, 어, 새로운 인물을 또, 어, 이 중심으로 세워놓고서, 어, 섭리하곤 해왔다, 그런 말이죠. 예, 그러다 우리가 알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예,